발사! 아이스크! 눈 떠! 눈 뜨라고!
빨라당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
아이스크! 발사! 잘 안 됐어요. 아이스크!
데려오니 뭔가 보여주나 큰거? 까비.
아이스크!
아, 타라가 도둑이었구나. 저 도둑년. 쉣. 우리가 할 수 있을까? 걸렸는데? 쉣, 이 새끼 심리가 뭐야 이거. 도망가지 말고.
눈 떠!
불주먹 레나였네.
눈 뜨라고!
이리콘. 다시 타라 올 때까지 숨 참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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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넘어져라!
도망쳐. 가보자 가보자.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.
발사! 아이스크! 눈 떠! 눈 뜨라고!
빨라당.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.
아이스크! 발사! 잘 안 됐어요. 재밌었어? 아이스크! 음. 스노우맨! 아이스크!
가보자 가보자.
고! 넘어져라!
나 슬슬 공발 이런 게 너무 무서워. 피할래 라고 하면서 목걸이 가는 게 디테일이거든.
아이스크! 필요 없어요. 넘어져라!
빨라당 또레일. 아하하.
발사! 아이스크!
하하하하. 에?
넘어져라! 잘 안 됐어요. 이게 뭐야? 아이스크! 필요 없어요.
도망가지 말고 팀, 팀 버려? 버릴 거야?
잠시 넘어져라! 스노우맨!
가기 전에 빨라당.
물러서라!
나 근데 저 아이작 저런 게 이해가 안 돼. 싸우다 죽어야지. 저런 건 그냥 전사의 수치야. 다른 애들 다 싸우다 명예롭게 죽는데, 어?
아이스크. 필요 없어요.
배달해줘.
발사!
싸우다 죽어라.
물 떠! 눈 뜨라고!
에? 먹고.
아이스크. 필요 없어요. 스노우맨.
아. 삼십팔에 립 먹게 돼 있어?
넘어져라! 아이스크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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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노우맨. 헛!
아.
아, 죽어라!
레이지?
넘어져라! 고!
오.
잠시 물러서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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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까부가 없구나. 아니, 이거 웃기는 짬뽕이네. 그리고 어디까지 오는 거야?
넘어져라! 잠시 물러서라.
하하하하하하. 나 급해, 급해. 못 참아, 이거. 급해.
저 이것 좀.
도망가지 말고, 십년아.
눈 떠! 눈 뜨라고! 고! 넘어져라! 아이스크.
멈춰. 어잉? 진짜 멈추네?
괜찮아요. 아이스크.
아니, 설풍 진짜 버프 먹더니까 짱구가 됐네?
눈 떠! 눈 뜨라고!
일로와, 십년. 빨라당 또레일?
안 됐어요.
이 사실 프로스테이드라는 게 던파에서 온 거거든요.
괜찮아요.
알고 계셨나요?
넘어져라!
아, 왜 또 나야?
아이스크.
사원은 진짜 나만 미워해. 어, 잠깐만, 잘못 들었나? 방금 공공공발 아니었나요? 공공공발?
잘했다.
어허, 이 자식 이상한 거 쓰는구만.
넘어져라! 발사! 고!
아, 뒤져 십년아. 에? 빨라당?
아이스크.
아, 아. 설풍 맛 좀 볼래?
넘어져라!
아.
아이스크.
엠마, 어디가?
스노우맨. 비겁하다. 고!
아니 이거 웃기는 짬뽕이네. 죽었냐? 빨라당.
눈 떠. 눈 뜨라고!
빨라당.
적당히 놀게.
에? 어, 뭐야, 왜 스킬 쿨이야? 도망가지 말고 싶냐나, 어?
잘 안 되실 거예요.
가보자, 가보자. 지금 채팅 막 티엠아이 이러는데 요새는 티엠아이가 아니라 알고 계셨나요? 그걸로 해주세요. 알고 계셨나요? 캐리 갑니다. 배고프다.